헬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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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할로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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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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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여기서 좀 쉬다가 스노클링하나 본데. 류노 광남살? 광남살. 광남살. 광남남살 광남살. 광남남살 광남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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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남 아, 사람 말라. 이거 야, 쇼쇼 셔라. 야 아시아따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 좋다, 좋아. 스노클링 해봅시다. 떠나요. 줄이 있어. 모든 걸다려버리고 아, 그냥 여기서 알아서 들어가서 스노클링 하는 건가 보네. 너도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러면. 너무 춥네요. 물이 엄청 깊네요. 근데 깜짝 놀랐어요. 나 물고기 저렇게 많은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상처들 막 생겼다. 여기도 상처. 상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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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처. 수노클링 조심해야겠네 이거. 위험한 종목이었어. 여기 뭐배 타고 어디 가나 봐요. 내 y friend. My f r e n d They watch anime. y e n i m e n e Oh, my God. Pistoler. Kill five. Oh, Kill five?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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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know? I know. Oh. I watch, uh, Alice two. In <laughs> <laughs> we'll a l i e two. l l make that t o k a y Oh, o i e o k a Okay. Okay. o oh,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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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Okay. o k a Okay. Okay 올리 집셔다는 건데. 올리 집셔다 곧 어. 올리 집셔다는 건데. 뭐유 라이어 유 유. 야유 유. 유유 라이어. 도착했다. 나이. 하나 하나 빨리 와 타고 다니는 거 재밌네요. Give me a stop. 어? 아, مين? مين? Yes. 버스네. 왜몇 번을 말해? 몇 번을 말하냐고. 몇 번을 말하란 말이야. 와셔네. 어머 어머 어머. 엄마 엄마 엄마. 아, y o u a m i l y 노 노. 심 심내임. 오. 튜노 진격하는 거지? 아, 어택맨션. 어, yeah, y a h you o o so you you. 유. 안 돼, 상관없어. يلا. 어. 메시메시 메시, 메시. 사인해 줄래? 예, 사인. 사인? 사인 <레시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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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시. 메시. 메시 어. 둥둥튜브. 둥둥튜브. 덩덩두고. 덩덩. 추 자가. 네 곁추 자가. 네 자가. 어쩌 고또 출발합니다. 섬에서. 그래서 또 물놀이 하고 그런 건가 봐. 안그와이어뭐 oh, 이런 걸 줘. 오 아, 축구란. <laughs> <슈크라. 웃음> <슈크라. 웃음> 안에 감자 들어 있어 감자. 오 동동 주부 화이팅. 동동 주부 화이팅. 어 <laughs> oh, 형님들 또 턱걸이 하시는구만. Let's go 예. Yeah. Yeah. yes. One m

왜, 왜 I don't know. No. No. Do you like smoke? n o k e I don't i no? smoke. Why? I don't i smoke. I don't like smoke. I don't like smoke. I don't 예? i k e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t like smoke. I 죽여준다, 죽여줘. 죽여주네. 이야, 아, 뒤에는 또 이렇게 어? 돌맹이 산 있고. 진짜 경치가 가관입니다. 이야. 아주 가관이야. 바압에서 물놀이도 했으니까 이제 액티비티를 하러 가 볼게요. ATV를 타 보도록 하겠습니다. A50. 예, S50. A50. 예. V50. 어. A Thunderhead. A t h r n d e r h e a d No, X50. No, 이집트 코리아 프렌드. Yeah, 예, 이집트 코리아 후드. 어, 이게 집트 Whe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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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om? Me 어. from my mother. <웃음> <웃음> from mother. 오 마이오! 호 오호! Let's go! 예예 웰컴 투 하! 눈에 모래가 너무 들어가서 눈을 못 뜨겠어요.